안녕하세요. 웅담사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도화살보다 더 강한 이성 매력을 가진 사주, 그 의외의 케이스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도화살이 있냐 없냐를 보는 게 아니라 명리에서 말하는 인기의 기운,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물상까지 같이 다루니까 내 사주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 내 팔자에도 이런 매력이 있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정화와 임수가 만나는 사주. 사주의 정화와 임수가 나란히 붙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명리에서는 정임합이라고 부르는데요. 옛 고서에서는 도화지합이라 불리기도 하고 음양의 매력이라 하기도 합니다. 이 정임합 사주는 확실히 이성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내 일간이 정화이거나 임수라면 그 매력은 더 강하게 드러납니다. 마치 불빛이 물 위에 반짝이는 듯한 기운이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당기는 거죠. 혹시 내 사주의 정화와 임수가 꼭 붙어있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글자 자체가 이미 매력적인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성들에게 호감을 얻을 가능성이 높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일간이 을목이나 신금인 사주. 일간은 나 자신을 의미하는 자리인데요. 여기에 을목이나 신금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외적인 매력이 강하게 드러납니다. 을목은 꽃이나 풀을 상징합니다. 특히 정화 같은 불의 기운을 만나면 꽃이 피어나듯 더 아름답고 눈에 띄는 기운을 내뿜게 됩니다. 그래서 을목 일간은 남녀 모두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신금은 보석을 의미합니다. 다듬기 전에는 거칠지만 빛이 나면 누구나 눈길을 주지 않습니까? 샤프하고 반짝거리는 매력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기운이 강합니다. 그래서 신금일간 역시 남녀 불문하고 이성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 월공귀인을 가진 사주. 마지막으로 월공이라는 글자가 사주에 있는 경우입니다. 월공은 캄캄한 밤하늘에 홀로 빛나는 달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있으면 사람들이 나를 자연스럽게 주목하게 됩니다. 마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처럼요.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주의 월지를 기준으로 천간에 해당하는 글자가 어디든 하나 이상 있으면 그 사주는 월공을 가지고 태어난 겁니다. 실제로 월공을 가진 분들 중에는 연예인, 예체능인, 대중 앞에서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도화살보다 더 강하게 이성의 매력을 발산하는 세 가지 사주 케이스를 알아봤습니다. 정임합, 을목과 신금일간, 그리고 월공귀인.
이 세 가지 사주는 공통적으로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이성과의 인연에서도 특별한 매력을 발휘합니다. 여러분 사주에도 혹시 이런 기운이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웅담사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